방학식은 평범하게 끝이 났다. 후나 말씀이 너무 길어 도중에 어제 잠을 너무 푹 잤나 하는 후회를 잠깐 하긴 했지만 별다른 일은 없었다. 정오를 조금 넘긴 시간. 찬장에 컵라면을 넣어두긴 했지만 지금 집에 돌아간다면 소녀의 점심을 챙겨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유미가 특별한 이야기만 꺼내지 않는다면.
아, 오늘은 집에 같이 못 가겠다.
어, 왜? 무슨 일이라도 있어?
방학 때 할 멘토링 때문에 잠시 교무실에 들러봐야 할 것 같아서.
복도를 걷다 말고 유미는 휴대용 태블릿에 도착한 메시지를 확인하고선 내게 머쓱한 표정을 지어 보였다. 잠깐이라면 기다릴 수 있는데.
아, 그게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 한 1시간 정도? 기다리게 하는 건 조금 미안하니까 먼저 가.
아, 그럼 어쩔 수 없네. 한 시간이라면 아무래도 너무 늦겠지. 집에 기다리고 있는 사람, 아니, 유령도 있고.
그럼 방학 잘 보내. 개학식 날 보려나?
글쎄, 가끔은 마주치는 일이 있지 않을까? 학예제 준비한다며. 그럼 학교에서 종종 마주칠 것 같은데?
아, 그렇겠다. 어쨌거나 다음에 봐.
유미는 언제나 그랬듯 환한 미소를 지어 보이며 복도 한편에서 내게 작별 인사를 건넸다. 유미가 교무실 쪽으로 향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반대편에서 이쪽으로 슬그머니 걸어오고 있던 익숙한 학생 한 명이 눈에 띄었다.
선배!
내 앞에서 걸음을 멈추는 어느 후배 여학생이 누군지는 딱히 설명할 필요까진 없을 것 같다. 한쪽 손에 휴대용 태블릿을 쥐고 있던 현지는 그쪽 손을 내게 흔들어 보였다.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라니 바로 그저께도 봤으면서.
그 정도면 오랜만인 거죠.
현지는 평소와 같은 능청스러운 웃음을 지어 보이며 나의 주변을 살폈다.
어라? 그런데 유미 언니는 어디 있어요? 항상 같이 하교했었잖아요.
아, 유미는 오늘 방학 때의 멘토링 때문에 잠시 교무실에 가봐야 한대서 조금 늦을 것 같으니까 먼저 가라던데?
그렇구나.
알겠다며 고개를 끄덕이는 현지. 태블릿을 주머니에 집어넣고선 현지는 나의 옆을 나란히 걷기 시작했다. 학교가 한 발 늦은 탓인지 교문을 나오는 길에는 나와 현지 단 두 사람뿐이었다. 바깥으로 나오자마자 후덥지근한 열기가 피부를 스쳤다. 불쾌지수를 한껏 올리는 날씨라는 생각과 함께 옆을 돌아보았는데 현지는 그런 건 상관없다는 듯 밝은 표정을 한 채였다. 기분 좋아 보이네?
그야 오늘부터 여름방학이니까요. 방학식 날만 한참 전부터 기다리고 있었다고요.
하긴 고등학교 올라와서 첫 방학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선배는 방학인데 기분 안 좋아요?
기분... 글쎄, 난 그럭저럭 학교 안 나가는 건 좋네.
그러고 보니 며칠 전까지만 해도 빨리 방학이 시작했으면 좋겠다고 바랐었는데 막상 이렇게 여름방학이 시작하니 그리 와닿진 않았다. 현지는 흘러가는 구름 마냥 가벼운 발걸음을 사뿐사뿐 옮겼다. 방학 때 특별히 계획해둔 일은 있어?
선배 도와준다고 했었잖아요.
아니, 그런 거 말고 혼자 특별히 하려고 했던 일이 있어서, 아니, 혼자 특별히 하려고 했던 일이 있나 해서 여행이라든가.
선배 도와주는 일 정도면 특별한 일이라고요.
내가 미처 말을 끝맺기도 전에 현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리고 이번엔 내가 고개를 돌려 그녀를 바라볼 새도 없이 현지는 다른 주제로 이야기의 화두를 옮겼다.
그나저나 신기하네요.
옆을 바라보려던 나의 시선은 그런 이야기와 함께 옆을 돌아본 현지의 눈동자와 맞물린다.
그때는 선배가 저한테 그런 부탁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정반대로 선배가 그런 부탁을 받은 거네요.
부탁이라 듣고 보니 그렇네. 그런 부탁이라면 분명 그 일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지.
그래서 귀신이랑은 조금 친해졌어요?
글쎄, 조금 익숙해지긴 한 것 같은데 그 유령 여자애는 나랑 거리를 좀 두려고 하는 것 같아. 계속 자기는 신경 쓰지 말라면서. 나의 이야기를 들은 현지는 마치 그게 뭐예요? 라고 이야기하는 듯한 얼굴로 가벼운 웃음을 터뜨렸다.
처음 봤을 때 선배랑 똑같네요. <laughs> 자기는 신경 쓰지 말라니.
그러게.
어떻게 신경 안 쓸 수가 있어요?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향해 쿡쿡 웃음소리를 전하는 현지. 사거리 앞에 멈춰서 건너편을 멍하니 바라보던 내게 다시 한번 현지가 질문을 건넸다.
그건 그렇고 뭐 좀 알아낸 건 있어요?
아니, 아직 알아낸 건 아무것도 없어. 이번 주말부터 자료에 나와 있는 장소들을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 잘 될진 모르겠다.
네? 직접 찾아가 본다고요?
그 유령 여자애가 뭔가를 떠올리려면 그러는 편이 좋을 것 같아.
위험하지 않아요? 선배가 추려둔 자료에는 살인사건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렇게 위험한 것은 일단 제쳐두고 화재 같은 사고부터 먼저 확인해보려고. 못 찾으면 뒷일은 나중에 생각해보지 뭐.
막무가내네요.
신호를 기다리며 현지는 나를 약간은 못 믿었다는 눈치로 올려다보았다. 그런 못 믿어온 나를 걱정이라도 하는 건지 현지의 눈동자는 평소보다 조금 더 동그래져 있었다.
그럴 바에는 VR을 사용하는 게 낫지 않아요? 예전에 정리해뒀던 자료엔 VR 관련 데이터도 들어있었잖아요.
신호가 초록불로 바뀌고 횡단보도로 발걸음을 내디디려는 찰나 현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현지와 나란히 횡단보도를 걸으며 나는 이야기를 이어나갔다. 나도 그래 보려고 했었는데 VR 헤드셋이 작동하질 않아서.
VR 헤드셋이요? 고장난 거예요?
글쎄, 유령이라 기기에 인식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가요?
현지는 잠시 생각에 빠진 듯 습관처럼 입술 근처에 손을 가져댔다. 현지 자신은 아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법 귀여운 구석이 있는 습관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횡단보도의 끝자락에서 현지는 입술에서 손을 떼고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뭔가가 떠올랐는지 문득 내게 말을 건넸다.
그런데 선배, 며칠 전에 올라왔던 뉴스 봤어요?
어떤 뉴스?
이 근처에서 로봇들이 단체로 통신불량이 되어버린 거 말이에요.
주머니에서 태블릿을 꺼내든 현지는 내게 뉴스를 직접 보여주려고 했는지 인터넷을 켜 뉴스를 검색하고 있었다. 그러고 보니 이 근처였지. 이틀 전 오작동하는 로봇들 틈새에서 유령소녀를 발견했던 곳이. 아니, 뉴스는 못 봤는데 아마 저쪽에서였나? 뒤돌아보며 내가 가리킨 반대편 길목은 그때와는 달리 서너 명 정도의 사람들만이 오가고 있을 뿐이었다. 인터넷 기사를 찾고 있던 현지는 의외라는 얼굴로 태블릿을 도로 주머니에 집어넣고선 나를 빤히 바라보았다.
어라? 어떻게 알고 있었어요?
그날 집에 가는 길에 봤어. 사람들이 모여있길래 가봤더니 로봇들이 고장이라도 난 것처럼 오작동하고 있더라고.
정말요? 전 미행에 정신이 팔려있느라 몰랐어요.
내가 가리킨 곳을 바라보며 현지는 고개를 한 번 더 기웃댔다. 그러다 잠시 나와 마주쳐 웃음을 슬쩍 흘리기도 했지만 말이다.
그런데 요즘 들어 백석시에서 이런 일이 종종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중앙관제센터에서는 전파 혼선이라고 발표했긴 했지만 정확한 원인은 아직도 못 밝혀냈대요.
그래? 난 그제 거기서 처음 봤었는데.
1년 전부터 기사로도 자주 올라왔었는걸요? 가끔씩 관제센터에서 로봇들과 연결이 끊어져서 로봇들이 실종되곤 한다면서요.
그런가? 그나저나 1년 전이라면... 1년이라면 거기까지다. 나의 온전한 기억이 손을 뻗을 수 있는 마지노선이라고 해야겠지. 그 너머의 기억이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또렷하다고도 할 수 없다. 애매모호한 경계선이라는 것이다. 내가 기억의 손을 뻗을 수 있는 곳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
우연일 수도 있겠지만 선배가 이야기한 그 유령이 이곳을 떠돌기 시작한 이유랑 딱 맞아떨어져요.
아, 그것도 그렇네. 그러고 보니 그 여자애가 유령이 되어버린 것도 1년 정도 되었다고 했었지.
어라? 선배, 다른 짚이는 구석이라도 있어요?
아니, 짚이는 건 아니고 이건 확실히 우연이겠지만 내가 여기로 오게 된 뒤부터라고도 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
맞다. 그것도 그렇죠. 하지만 선배가 초능력자는 아니니까요.
어, 그렇지. 장난처럼 지나가는 로봇을 향해 손을 쭉 뻗어보았지만 당연하게도 로봇이 이상한 행동을 한다거나 하는 일이 일어날 리는 없었다.
혹시 폴터가이스트 현상은 아닐까요?
폴터가이스트 현상?
네. 그 유령이 로봇들을 건드려서 이상 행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게 됐다던가.
듣고 보니... 현지는 그 유령 여자애와 로봇들의 이상행동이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걸까?
뭔가 떠오른 거라도 있어요?
아, 그게 그 유령 여자애를 발견한 것도 바로 거기였거든. 확실히 그 유령 여자애랑 연관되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한데. 분명 오작동하고 있던 로봇들 틈새로 고개를 푹 숙인 채 소녀가 걸어가고 있긴 했었지만 그것뿐이었다. 하지만 그 애가 로봇에 뭔가를 하려는 것 같아 보이진 않았어. 오히려 피하는 것처럼 느껴졌다고나 할까?
직접 로봇을 건드리지는 않았다는 거네요. 그러면 유령의 존재가 전파의 혼선을 일으키기라도 하는 걸까요?
글쎄, 같이 다니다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겠네요.
납득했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는 현지.
뭔가 알아낸 게 생기면 바로 연락 줘요.
알겠어. 문자로 연락할게. 아마 현지가 없었더라면 나는 휴대용 태블릿에 문자 기능이 있다는 사실을 새까맣게 잊고 있진 않았으려나. 유미야는 주로 전화로 연락을 주고받는 편이었지만 현지는 전화보다는 문자가 편하다는 쪽인 듯했다. 하긴 말보다도 문자를 보내는 속도가 더 빠르니 이상할 건 없지만 말이다.